예성vs 예준 살려줘.
정예성님, 내, 내, 내려주세요. 저 가족 하고 싶어요.
가죽 있잖아, 너. 이게 싫어?
시작. 시작.
어, 뭐 이 차 좋은 거. 얘는 왜 이렇게 좋은 차를 하냐? 아니, 이런 게 있기 없기.
없지. 나 얘 차는, 얘 차는 안 되겠다. 요즘 요차 말고 저 차.
야, 너, 너, 너 어른으로 바꿔. 너 어른, 어른으로 바꿔.
어른. 짜잔.
어른으로 바꿨습니다. 자, 어른 바꿨죠? 차 탔어요. 차 타고, 아,
당신 뭐 하세요? 아니, 당신 아예 이거 뭐야?
내렸잖아.
<laughs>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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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전 이 빨간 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앉을게요.
내려. 아, 탔다! 도망가!
제발. 앉았다.
아유, 진짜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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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on't know.
저도 그러면 차 타고 가죠.
아니요. 예준님이 저 차 저 거죠. 원래 예준님이 이 차로. 이게 일반 차, 어, 어, 자동차 좋은 그냥 똑같죠, 여러분들? 근데 저는 이 차.
안녕.
안 똑같아요. 집을 소개해드려도
그냥 자전거.
삑삑 상황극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오늘 차, 자동차 운전해야 어, 오랜만에 한 바퀴 좀 돌자고. 자동차.
어, 친구 언제 오지?
음, 나간 일을 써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제발, 제발, 차 좀 돌려라. 아우.
나 왔다. 어, 내, 내 차 헐, 금방 빠른가 보네. 좋았어, 날 봐. 참 벤진 못 받아, 얘.
아, 이거 우리 이 차는 안 걸려요. 안 걸리지? 에, 아, 진짜. 진짜 안 들키고 해야 돼. 똑같은 거 있네. 예준이처럼. 근데 핑크 색깔이네. 야야야야, 아, 아, 같이 가요. 삐삐. 저기 아저씨.
어, 왜요?
뭐 하세요? 자동차 왜, 왜 이렇게 가속하세요? 저 경찰입니다. 위용 위용. 어, 차 걸렸어. 어, 어. 이 차 서야 돼. 어딨어? 잡아. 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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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
뭐, 저거 그냥 사람 그냥 공기를 막아주는 거네?
거야 그래도. 아, 진짜. 위용 위용 멈추세요, 멈추세요. 위용 위용 위용. 거기서.
자전거 주니까 난 자전거!
아, 진짜 자동차 왜 가기 힘들어. 아, 진짜 저기요, 저기요, 빨리 있으세요, 저기 있으세요. 거기 있으세요.
물에 빠져!
어, 야, 저기요, 삐삐삐삐.
좋았어!
야, 야, 잡혔어, 잡혔어. 아, 진짜 힘들어. 힘들어. 아, 예, 예, 아, 아, 띡띡. 어야, 어, 거기서.
헤헤.
부리쳤다. 아이고, 자동차 몇 번 부리친.
돌아가야 해. 돌아가야 한다고.
진짜. 아, 진짜.
모르게 나 자전거 타고
야, 너 거기서 딱 잡혔다, 야. 딱 걸렸어. 진짜 괴물딱지가 아니고 개구리딱지구나. 너 괴물, 야, 너 괴물딱지 아니고 개구리딱지 아니야, 너?
큐브.
아, 난 나간 길에서 좀 쉬어야겠다. 야, 진짜 자동차였다가 자전거였다가 자동차였다가 자전거네.
사람을 치료해야 되겠다.
아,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
삐삐.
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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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
에헤헤, 난 자, 절대 잡을 수 쓸걸?
아, 아, 진짜 이 차 잠시만요. 난 여기서 좀 쉬다 가야겠다. 아, 진짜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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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내려야겠다. 아이고, 진짜. 아, 진짜 자동차 이거 진짜, 진짜, 진짜. 경찰, 경찰 사장님한테 혼났잖아. 진짜 경찰 아저씨가 경찰 아니지.
좋았어. 이제 나는 너를 잡을 것이다.
뭔 소리야? 나는 그럼 일반 차로 아무도 모르게 했어. 음.
그 파란 차랑 그 빨간 차, 그 경찰차.
윙. 어, 이건 경찰차가 아니고 내 차인데. 난 나간 길에 있어야겠어.
오, 여기가 오 캠핑장 있구만. 좋았어, 캠핑장.
캠핑장.
음, 캠핑장 왔고.
아, 잠시만. 어, 어, 어디 있는 거야? 캠핑장이 어디지?
이 캠핑장은 누가?
똥 쌌대.
이게 싸고
어, 어, 진짜 어려워.
바로 자동차 탄다. 음, 고장났네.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.
삐삐 막혔어.
걱정하지 않게.
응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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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위, 위, 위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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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음. 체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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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포합니다.
내가 자전거
너 어딨어? 너 어딨어? 야, 빨리 와. 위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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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음, 이리 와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안
음,
그냥 안 되는데.
음,
왜 도망쳐?
음, 멈춰. 멈춰.
못생긴데.
음, 무슨 소리야? 빨리 들어와!
네.
여기가 네 뒤야. 여기 아니야. 사장님도 가서 여기 문을 야,
야, 이거 최신형
뭐 차? 야, 너 일로 와.
도망가고.
위위위. 음, 그럼.